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 고암면에 나와 있습니다. 고암면 간상리 시골집 월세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시골집인데요. 집은 개량된 상태 아주 좋은 시골집입니다. 본집은 창녕 아이씨에서 십일 내지 십이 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 창녕 읍내에서는 십 분 내지 십일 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 창녕 고암면 면소재지에서는 이 내지 삼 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 마지막은 야산 산자락 아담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집입니다. 공기 좋은 청정마을입니다. 본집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지목은 대지와 전입니다. 본집 진입도로입니다. 도로 상황 아주 좋고 주차 편리한 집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삼백팔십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백십칠 점 오 평입니다. 대지가 이백이십칠 점 오 평, 전이 백구십 평입니다. 건평 오십이 점 팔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십육 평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목조로 건축한 집입니다. 색깔이 아주 튼튼하고 집 내부 수리 완료한 집입니다. 월세 조건은 보증금 오백만, 월세 삼십만입니다. 백구십 평 정도 텃밭도 사용 가능합니다. 정말 찾기 힘든 시골집 월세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